한 번 더 할 거야.
약속 마지막이야.
응?
약속.
사랑이 갈게. 한 번 더.
안 돼, 그만 줘, 이제. 그만 뿌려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저 다 젖었어. 응? 한 번 더?
응.
정말 마지막이야, 그러면.
응?
약속. 이제 줘.
한 번 더 할 거야.
뭐 한 번 더 마지막 있잖아.
한 번 더 할 거야.
이거 한번 봐봐. 아빠 한번 봐봐.
한 번 더.
한번 봐봐.
한 번 더 할 거야. 한 번 더 할 거야.
이거 이제 이만큼밖에 다 젖었어, 지금. 다 축축해.
한 번 더, 한 번 더 할 거야.
이것도 다 축축해.
한 번 더 할 거야.
다 젖었어, 지금. 다 뿌려가지고. 이거 여기다 해, 여기다. 그럼 이제.
여기다?
어. <laughs> 마지막.
네.
정말 마지막이야. 약속. 약속. 똑바로. 응. 정말 마지막이야. 딱 한 번.
한 번 더.
아이, 뭐 한 번 더야.
한 번 더.
안 돼.
한 번 더.
안 돼. 이제 끝.
한 번 더.
끝.
한 번 더.
끝.
한 번 더.
끝.
한 번 더.
끝. 끝. 안 돼. 안 돼. 안 돼. 한 번 더 하고 싶어? 정말 마지막이야. 약속. 제 다시. 이제 마지막.
한 번 더.
아니야, 뭐 한 번 더. 안 돼.
한 번 더.
안 돼. 안 돼. 응? 안 돼. 한 번 더? 한 번 더? 안 돼. 안 돼. 그만. 그만.
사랑이 왜 콧구멍 커져? 한 번 더? 한 번 더 할까? 정말 한 번 더? 약속? 근데 사랑이 약속 안 지키잖아. 응? 약속 지킬 거야? 약속하는 건 누구한테 배웠어? 이건 누구한테 배웠어?
아빠가.
아빠가? 뭐 아빠가, 아빠 지금 했는데? 지금 배운 거야?
한 번 더.
한 번 더? 이거 하면 좋아?
응.
왜? 좋아?
응.
이거 다 젖었어. 쿠션, 소파 다 젖었어. 이거 지금 몇 시간째야?
한 번 더.
한 번 더?
응.
한 번 더가 지금 100번 넘었어.
한 번 더.
알았어. 약속. 마지막.
한 번 더.
안 돼, 안 돼. 한 번 더야. 그만. 그만. 안 돼. 안 돼. 안 돼. 한 번만 더? 한 번 더. 울지 말고. 알았어. 알았어. 한 번만 더. 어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그만. 알았어. 해, 해, 해. 다 해.